오늘 봉독할 말씀은 이사야 38장 1절부터 6절 그리고 16절로 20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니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나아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네 집에 유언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였나이다 하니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니 이에 여호와의 말씀이 이사야에게 임하여 이르되 너는 가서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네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 수한에 15년을 더하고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겠고 또 내가 또 이 성을 보호하리라. 16절로 내려갑니다. 주여, 사람이 사는 것이 이에 있고 내 심령의 생명도 온전히 거기에 있사오니 원하건대 나를 치료하시며 나를 살려 주옵소서. 보옵소서. 내게 큰 고통을 더하신 것은 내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주께서 내 영혼을 사랑하사 멸망의 구덩이에서 건지셨고 내 모든 죄를 주의 등 뒤에 던지셨나이다. 스올이 주께 감사하지 못하며 사망이 주를 찬양하지 못하며 구덩이에 들어간 자가 주의 신실을 바라지 못하되 오직 산자 곧 산자는 오늘 내가 하는 것과 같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신실을 아버지가 그의 자녀에게 알게 하리이다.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니 우리가 종신토록 여호와의 전에서 수금으로 나의 노래를 노래하리로다. 아멘. 여러분들과 함께 사순절 신앙의 여정을 걸어갈 수 있게 되어서 참 반갑고 감사합니다. 저는 뉴저지 연합교회의 고한승 목사입니다. 이번에 주제처럼 솟아오르라고 하는 주제와 같이 이번 특별 성회를 통해서 함께 일어서고 또 미래를 향해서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봉독한 말씀은 유명한 히스기야의 기도에 대한 말씀입니다. 오늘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바 한 두 가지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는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에게나 다 찾아오는 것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고난과 어려움으로부터 자유케 되는 사람들은 아무도 없어요. 원하는 사람도 없고요. 그렇지만 우리는 늘 고난 속에서 또 주어진 고난과 씨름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인생의 여정이라고 믿습니다. 믿음이 좋고 또 하나님을 잘 섬기고 의로운 삶을 살아도 예외는 없습니다. 히스기야 왕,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히스기야는 믿음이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많은 왕들은 하나님을 저버리고 우상을 섬기고 영적으로 타락한 그런 삶을 살았어요. 근데 얼마 되지 않는 그런 왕들 중에 한 사람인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는, 우상을 타파하고 하나님의 전을 정화하는 그러한 삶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열왕기하 18장 5절부터 7절까지 히스기야 왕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이러한 자가 없었으니 곧 저가 여호와께 연합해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여호와께서 저와 함께 하심에 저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유다 여러 왕 중에 이러한 자가 없었으니 그렇게 특별한 사람이었고 그가 늘 형통의 복 가운데 걸어갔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에게도 고난은 왔다고 하는 거죠. 오늘 본문의 그 뒷배경을 보면요, 지금 이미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던 이 앗수르의 산헤립이 큰 군대를 이끌고 이 남유다를 쳐들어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주셔서 다 물리치게 하시고 큰 복을 받고 은혜를 경험한 그런 상황이었지요. 그런데 막상 자신은 큰 병, 죽을 병에 걸려서 어려움 가운데 있게 된 것입니다. 믿음이 좋았던 사람, 큰 은혜를 경험했던 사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질병에 걸린 고난 가운데 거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고난이 올 때에 why me가 아니라 why not me? 왜 하나님 해필이면 납니까? 라는 질문보다 하나님 나도 고난당할 수 있음을 저는 이해합니다. 그런 고백으로 우리가 고난을 바라봐야 되지 않겠는가. 이것이 오늘 우리 본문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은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기 원해요. 고난의 프리의 삶이 아니라 고난을 이기는 능력이 바로 믿음이다. 이렇게 정의를 해봅니다.
우리는 이미 죄로 인해서 망가진 이 세상 속에서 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고난도 오고 질병도 오고 또 여러 가지 이러한 어려움을 피할 수 없는 현실 속에 우리가 처해 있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우리는 그렇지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셔서 주님을 바라보면서 살아갈 수 있기에 거기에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은 이러한 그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사람들에게 올 수 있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기도하는 것이, 고난 때에 기도하라. 바로 히스기야가 그렇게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2절 말씀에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지금 진퇴양난의 상황입니다. 앞으로 갈 수도 없고 뒤로 갈 수도 없고 옆으로도 막혀져 있고, 이런 상황 속에서 사람들은 두 가지 선택이 있어요. 하나는 땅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좌절과 절망으로 우울하게 그저 깊이 들어가는 그런 선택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의 선택은 바로 위로 올라가는 것이에요. 우리의 믿음의 사람들은 바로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열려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번에 우리가 솟아오르라, Rise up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성회를 우리가 지금 행하고 있지만 바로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위로 올라가는 하나님을 향해서 솟아오르는 구체적인 방법이 뭐냐? 바로 기도예요. 영적으로 솟아오르는 구체적인 방법이 바로 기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진퇴양난의 상황 속에서 기도하심으로 솟아오르는 역사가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2절에 보면은 히스기야가 벽을 향해서 기도하고 있어요. 아이들이 잘못하게 되면 이제 그라운드를 시킨다고 그러죠. 그때 보면은 세워놓고 특별히 이제 벽을 보게 하고 잘 생각해 그러면서 이게 벌을 주기도 하잖아요. 벽을 향하고 있다고 하는 게 뭡니까? 다른 것에 시선을 두지 않고 좀 생각하는 시간을 갖는다고 하는 거예요. 지금 히스기야가 벽을 향해서 기도했다고 하는 건 무엇이겠습니까? 세상을 등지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집중하면서 기도하겠다는 것이, 문제를 보지 아니하고 우리에게 소망이 되시는 주님을 향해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간절히 기도한다고 하는 것이 이 벽을 향해 기도한다는 그런 말씀의 의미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3절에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니, 벽을 향해서 기도하면서 눈물로 기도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간절히 기도한, 소리를 크게 낸다고 하는 것이, 크게 낸다고 간절한 기도가 아니죠. 간절한 기도, 진정한 기도는 눈물이 흐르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기도하면서 얼마나 눈물을 흘려보셨어요? 열정적으로 간절히 그 기도의 내용이 무엇이든지 간에 간절히 기도하면은 눈물이 흐르게 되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회개 기도할 때만 눈물이 나는 것이 아니에요. 사실 히스기야의 기도에 보면은 회개의 내용을 구체적으로 찾아볼 수는 없지요. 그의 기도의 내용은 3절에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오히려 하나님 앞에 내가 진실하게 살지 않았습니까? 믿음 안에 살고 하나님 잘 섬긴 것 기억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은요, 좀 이게 교만한 기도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아무리 하나님을 잘 섬겼다고 하더라도 겸손히 잘못한 것을 생각하고 회개해야지 이게 무슨 그런 기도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저는요, 오히려 이런 히스기야의 기도를 통해서 도전을 받아요. 우리는 너무 회개 기도만 하는 것 같아요. 우리가 대표 기도할 때 제가 이렇게 들어보면은 장로님들, 권사님들 나와서 기도하시는데 너무 은혜스럽게 잘 하셔요. 근데 보면 꼭 회개했던 비슷한 회개 기도가 반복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회개 기도 해야죠. 그러나 평생 회개만 하다가 끝낼 것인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좀 우리가 영적으로 성공한 그러한 고백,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거룩한 삶을 살아 하나님이 영광 돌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번에 회개하게 하시고 그래서 내 삶이 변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시지요? 그런 어떤 그 적극적으로 믿음의 승리한 그러한 믿음의 고백, 기도가 참 우리 안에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 제가 말씀드리는 의미는 교만의 기도하자는 의미가 아니라 정말 우리의 믿음의 여정 속에서 승리의 삶을 살아보자 그런 말씀이에요. 늘 패배해가지고 하나님 또 내가 잘못했군요, 그러한 기도만 하지 말고요. 물론 회개 기도도 있으셔야 돼요. 그렇지만 좀 영적으로 성공한 그런 고백, 그 은혜를 감사할 수 있는 그러한 기도도 우리 안에 좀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 그런 도전을 이 히스기야의 기도를 통해서 받게 되는 것입니다. 어떻든 간절히 기도할 때, 기도의 내용이 어떤 기도든지 간절히 기도할 때에 눈물이 나게 되고 그 눈물의 기도는 우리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기도가 된다는 것입니다. 눈물의 기도의 내용을 성경에서 또 한 군데 찾아볼 수가 있어요. 바로 시편 6편에 있는 말씀입니다. 2절, 3절, 6절에 있는 말씀을 제가 읽어볼게요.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이 다윗의 기도입니다. 아마 다윗이 육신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상황 속에 있었던 것 같아요. 눈물로 하나님을 향해 통회하며 기도하고 있는 이 다윗의 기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눈물로 하나님을 향해 간절히 기도하는 그 기도를 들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듣고 응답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5절에 이렇게 나오잖아요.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하나님의 음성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눈물의 기도 주님께서는 흘리지 아니하시고 우리 기도의 모습을 보시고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히스기야는 20절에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또 15년 더 생명을 연장시켜 주셨고요. 그래서 찬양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니 우리가 종일토록 여호와의 전에서 수금으로 나의 노래를 노래하리로다. 우리가 이렇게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가, 그런 깨달음을 갖게 됩니다. 기도할 때 소망을 갖게 되고 기도를 통해서 응답받게 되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고난 속에서 찬양하며 기뻐하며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물론 우리의 기도가 100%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응답받는 건 아니죠. 우리가 성경 공부할 때 많이 배웠습니다마는 응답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다. 하나님의 응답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다. Yes가 있고 No가 있고 때로는 wait라는 그런 응답도 있다. 그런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어떤 응답이든 하나님의 은혜로 고백하면서 우리는 찬양할 수 있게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응답은 내가 기대하는 것보다도 더 높은 차원에, 내가 기대하는 것을 초월하는 더 큰 영역의 그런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제가 요즘에 읽고 있는 그 얇은 책이 하나 있는데 이 똥꽃이라고 하는 똥꽃이라는 책입니다. 그 치매 어머니를 모시고 사는 어떤 아들의 이야기예요. 근데 거기에 굉장히 인사이트가 되는 구절들이 가끔씩 나오는데요. 거기에 이런 글이 있어요. 아프다와 외롭다는 동의어가 아니다. 아프면 아플 뿐이다. 밥을 못 먹으면 배가 고플 뿐이다. 괴롭거나 고통스러운 것은 인간만이 창조해내는 독특한 사유의 부산물이다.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무슨 말이에요? 동물은 그냥 아프면은 그냥 가만히 밥 안 먹고 그냥 있습니다. 뭐 아프다고 쫓아다니면서 뭐 울고 불고 뭐 그렇지 않더라고요. 그냥 가만히 있어요. 그냥 고통을 그냥 고통으로만 경험하면서 머무르고 있는 거죠. 근데 사람은요, 아프면 그것을 괴로움으로 만들어요. 그래서 후회하고 절망하고 또 인생을 비관하고 어떤 사람은 극단적으로 자살까지 하고요. 아마 동물은 인식 능력이 없으니까 약하니까 뭐 없지는 않겠죠. 뭐 약하니까 그냥 아픔을 아픔으로만 경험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인간은 그 사고 능력이 있다 보니까 고통이 왔을 때 그냥 고통으로만 느끼는 것이 아니라 그 생각이 흘러가는데 주로 부정적으로 흘러갑니다. 아마 그것이 우리 속에 있는 어떤 죄성, 또 사탄 마귀의 그러한 어떤 계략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그러면서 절망하게 되고 또 마음이 무너지게 되고 자신을 괴롭히면서 이런 어리석은 모습을 갖게 되는 것이 바로 우리 인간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믿음의 사람은 이런 고통과 어려움이 왔을 때에 그 자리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하늘을 바라보며 주님을 향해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할 때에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 역사해 주셔서 우리의 생각의 흐름을 이렇게 부정적으로 흘러가지 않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 고통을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가 갖게 되면서 그것을 이겨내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요, 믿음의 정의를 또 하나 갖고 있는데, 믿음은 고난을 해석하는 능력이다. 어떤 분은 어려움이 오면은 아, 내 죄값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있어요. 그럼 빨리 회개하고 기다리는 거예요. 또 어떤 분은요, 어려움이 오면 이것은 하나님이 나를 연단시키는 그런 과정이라고 해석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러면 잘 견디면서 고난의 그 자리에서 머물면서 깊이 하나님께 들어가는 거죠. 또 어떤 분은 고난이 위장된 축복이라고 해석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고난 속에서도 주님을 바라보면서 찬양하며 은혜를 찾고 감사하며 나가는 거지요. 바로 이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기도할 때에 우리는 문제를 뛰어넘게 되고 기도할 때에 이 고난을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 안에 생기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히스기야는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자신의 고난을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어요. 17절에 보옵소서 내게 큰 고통을 더하신 것은 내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주께서 내 영혼을 사랑하사 멸망의 구덩이에서 건지셨고 내 모든 죄를 주의 등 뒤에 던지셨나이다. 고통을 통해서 평안을 주시기 원하는, 상당히 역설적인 표현인데 히스기야는 그러한 고백을 또 하고 있습니다. 고통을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는 것이. 큰 질병을 통해서 그가 어려움을 경험을 했습니다. 근데 그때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깨닫게 됐어요. 그러면서 그 전보다 더 큰 평안이 그에게 찾아왔다고 고백하는 것이 바로 이 말씀인 것입니다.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면서 평안을 경험할 수 있는 것이고요. 또 고난 속에서 지금 구체적으로 히스기야가 그 회개 고백을 하고 있지는 않지만 오늘 금방 읽었던 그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회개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뒤에 보면 내 모든 죄를 주의 등 뒤에 던지셨나이다. 그가 기도하고 이 고난을 통해서 회개하게 되었고 그래서 그 죄를 다 등 뒤에 던지셔서 거룩하게 해주셨다는 것이죠. 응답해 주심으로 은혜를 체험하고 죄를 회개함으로 거룩함을 경험하게 하시며 더 큰 평안을 갖게 해주신 이것이 고난이었다, 고통이었다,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고백이 있는가요? 아니면 어려움과 문제가 올 때 그저 그것을 해결하는 것에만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해결이 안 될 때 좌절하고 무너지는 삶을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한번 우리 자신을 점검해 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은요, 문제 해결이라고 하는 그 차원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보다 더 높은 차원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삶의 여정인 줄로 믿습니다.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영적인 교통을 통해서 더 깊은 은혜를 체험하게 되는 것이죠. 지금 우리는 큰 고난 속에 처해져 있습니다. 바로 이 팬데믹 상황 속에 걸어가고 있어요. 어떤 분은 이 코로나에 걸려서 육체적인 아픔 속에 지금 있는 분도 계시겠죠. 또 어떤 분은 사랑하는 분을 잃고 여러 가지 고통 속에 있는 분도 있습니다. 또 많은 분들은 지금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비즈니스의 어려움 때문에 굉장히 힘든 가운데 지금 살아가고 계신 분들도 있으실 것입니다.
바로 이때가 주님을 바라봐야 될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눈물로 기도하며 주님을 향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이 고통을 해석해내고 이 고통 속에 주시는 새로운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저는요, 히스기야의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것은 예수 믿는다고 하는 것이, 우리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문제 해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 깊고 높고 더 큰 차원의 평안을 향해서 움직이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고난은 피할 수 없는 우리의 현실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고난이 왔을 때 절망하고 주저앉을 것이 아니라 그것을 직면하면서 기도로 솟아오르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 기도를 통해서 문제 해결의 길을 찾으시고 그보다 더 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체험하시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고 우리에게는 은혜가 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